반갑습니다. SO배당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올해도 어느새 저물어가는 십이월 넷째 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지막 배당금을 포함한 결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주가 관련된 내용은 제외하고 모으기 현황과 배당금 내역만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소배당 포트폴리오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총 배당금은 얼마나 들어왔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ulty입니다. 현재 ulty 원금 회수율입니다. 현재 제가 투자한 원금은 약 만 이천이백삼십칠 달러이고 세후받은 누적 배당금은 약 사천이백십삼 달러입니다. 원금 회수율은 지난주 삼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삼십사 점 사 퍼센트로 지난주와 동일하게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ulty의 마지막 배당금이 바로 입금되었습니다. 지난주에 비해 더 많은 배당금이 선언되어 세후 십삼만 육천 원 정도 입금되었고, 이번 배당을 마지막으로 십이월 총 세후 배당금은 약 오십사만 칠천 원 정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ulty는 이번 연도 전반적으로 어려운 한 해를 보냈는데 내년엔 더 좋은 운용 능력을 보여주길 바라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모아가는 포트폴리오입니다. 한바탕 하락장 이후 다시 수익률이 상승하고 있는 이천이십팔 년도 포트폴리오입니다. 에스피와이아이는 여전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디지알더블유는 평소보다는 가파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연말까지 상승하는 모습으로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빛투상환 프로젝트로 모아가고 있는 큐엘디입니다. 성탄절로 인해 주식장이 하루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상승을 다시 보여준 큐엘디입니다. 영업일로 따지면 약 삼 점 오 달 정도가 흐른 상태인데 강한 하락장이 아니었다면 더 좋은 수익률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최근 현재 주식시장은 거품이 심하다는 투자 거장들의 경고가 종종 들려오고 있는데 과연 이 비트 프로젝트의 행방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주간 총평입니다. 총 평가 금액은 약 이천오백사십칠 달러, 원화로 삼백칠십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체적인 수익률이 많이 올라왔지만 환율이 많이 떨어진 관계로 원화 수익률은 이전에 비해 낮아진 모습입니다. 성탄절이 있었던 이번 주는 상승하는 한 주를 보낼 것이라 기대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보내게 된 부분이 참 감사한 한 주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익 현황입니다. 여름쯤 와이맥스를 전량 매도하고 ulty로 올인하며 넘어온 것에 대한 판매 수익이 마이너스 부분이 있었고, 배당금 수익으로는 세후 칠백삼십사만 원 정도로 꽤 많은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내년에도 ulty 컨디션에 따라 갈리겠지만 최소 육백만 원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의 투자는 실패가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매주 업로드했던 주간 투자보고 컨텐츠를 당분간 쉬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모으기만 걸어놓고 별다른 투자 활동이 없다 보니 컨텐츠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에 매주 아쉬운 생각이 들어서 당분간 투자 이야기 컨텐츠만 업로드하고 제 투자 관련된 소식들은 별다른 내용이 없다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매주 인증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투자보고 컨텐츠가 올라오지 않아도 제 투자는 계속 이어집니다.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행복한 투자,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그리고 행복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 시청도 감사드리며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셨다면 지금 부탁드립니다. 소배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